한 그릇에 이미 300g을 때려 넣었는데 왠지 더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laughs> 생각은 너무 욕심인가요? <laughs> 네. 맛능주의. 오늘의 재료: 소고기 양지, 중화면, 고추기름, 다진 생강, 비프스톡, 마지막으로 대파까지. 이렇게 우육면의 주인공 알파이자 오메가 양지살입니다. 기본적으로 뭐 양지 말고도 그냥 기름기가 적은 부위면 됩니다. 뭐 사태나 홍두깨살, 뭐 이런 육회 같은 거에 쓰이는 부위들 있죠. 어차피 오래 푹 끓여서 이제 익힐 거기 때문에 기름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부드럽게 어차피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마블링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네, 큼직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뭐 대충 한 반 정도. 뭐 어려울 것도 없죠. 네, 이렇게 메인 재료 소고기 준비해 줄게요. 네, 대파입니다. 소고기가 정말 주인공이지만 최소한의 어떤 밸런스와 양심을 맞춰주기 위한 그런 채소예요. 예, <laughs> 채소 넣어줄 거고요. 여기 흰 부분, 초록 부분 나눠놨는데 뭐 크게 이렇게 신경 쓰실 거 없고, 이거 젓가락으로 먹는 요리니까 면이랑 같이 길쭉하게 썰어줄 겁니다. 세로로 반을 가른 다음에 그냥 뭐 한 손가락 정도 길이, 뭐 나머지도 그냥 숭덩숭덩 이런 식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냄비를 준비해주고요. 고추기름 먼저 둘러주겠습니다. 네, 지금 고기를 먼저 육수를 내기 전에 볶을 건데 지금 일반 코팅팬이 아니고 그냥 냄비니까 들러붙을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름을 조금 넣어주는 거고요. 한 티스푼 정도. 왜 이렇게 색깔 이쁘지? 오, 약간 태국 문양 같. 중불 정도 올려주고 조금만 달궈줄게요. 달군 다음에 넣어야지 또 고기가 겉에가 노릇노릇하게 잘 익으니까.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왔으면은 큼직하게 썰어둔 우리 양지고기를 바로 넣고, 네, 코팅팬이 아니니까 조금씩 이렇게 눌러는 붙을 텐데요. 이렇게 떼주면서 뒤집어 가면서 겉에 색만 좀 내주겠습니다. 물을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한 2시간 이상 푹 익힐 거기 때문에 그냥 겉에 갈색을 내줘서 고소한 맛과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과정이니까요. 이렇게 해주면 뭐 맛도 좋아지고 냄새도 좋아지고 색깔도 좀 더 진해지니까. 그리고 사실 이렇게 고기를 그냥 굽는 과정에서는 뭐 일반 식용유를 쓰셔도 됩니다. 색깔이 어느 정도 났다 싶으면은 불을 줄여주고, 타면 안 돼요. 갈색이 되어야지 까만색이 되면 안 됩니다. 네, 이제 이 정도로 갈색이 군데군데 났을 때 더 해줘도 좋은데 배고프니까 이 정도 좀 됐을 때 이제 물을 바로 부어주겠습니다. 요거는 오야, 우육면 한 그릇 정도 분량보다 조금 더 많은 600ml 정도고요. 오래 약불로 끓이지만 오래 끓일 거니까 조금 날아가는 거 감안해서 조금 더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고기를 충분히 많이 넣었지만 그 소고기만 가지고 이렇게 진한 소고기 육수가 되지 않겠죠. 우육면은 그냥 그 소고기 뭇국도 아니고 진짜 진한 소고기 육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겨우 이 정도로는 절대로 그 육수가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사기템 비프스톡. 뭐 치킨 스톡은 많이들 들어보셨는데 비프 스톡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제품으로 나와 있다는 거 정말 고마운 일이죠. 비프 스톡은 1 tablespoon 15ml 정도, 소주잔으로는 반잔이 조금 안 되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요만큼 넣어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뭐 육수로 만들어주는 동시에 간까지 다 해주기 때문에 이거면 돼요. 뭐 나중에 뭐 소금이나 다른 간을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 상태에서 아주 약불로, 정말 아주 약불, 아주 약불이라는 거는 그냥 꺼지기 직전에 약불로 바꾼 다음에 내가 한잠 자고 와도 얘가 <laughs> 이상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약불로 일단 바꿔줄게요. 이렇게 매우 약불로 해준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고기가 아주 푹 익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최소 2시간이고요. 사실은 2시간 반, 3시간 정도 넘어가면 더 좋아요. 고기가 진짜 숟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도 풀어질 수 있을 정도로 이대로 한숨 자고 올게요. 저는 2시간 40분 정도 끓여놓은 것 같아요. 약불로 계속 졸였어요. 지금 한 번도 불 끈 적 없고 계속. 오, 과연 오, 오케이. 뭐 약간 카메라로 보니까 약간 지옥불 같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무튼 진해 보입니다. 일단 맛을 한번 슬쩍 볼게요. 뭐 더 이상 진하기는 좀 힘든 그런 일단 소고기 육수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뭐 사실 넣은 게 양지 그거 300g 정도 하고 비프스톡만 넣었는데 정말 세상에 이런 야매도 이런 야매가 없죠. 예, 아무것도 안 넣었어. 지금 다른 채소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예, 근데도 어느 정도 뭐 맛이 거의 잡혀있는 상태인 것 같고, 사실 이렇게 오래 끓인 이유는 육수의 맛을 우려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우리 고기 아까 큼직하게 썰어가지고 볶아놨던 그 고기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히는 게 목적이었는데 지금 살짝 확인을 해보면 보이나요 지금? 숟가락으로 지금 약간 풀어지는 정도. 사실 제 욕심으로는 뭐 한 3, 40분 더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숟가락으로 무리 없이 잘리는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먹을만 하겠죠? 이 정도 됐으니까 이제 우육면 한 마무리 들어가 볼게요. 바로 불을 좀 세게 올려주고, 우리가 아까 썰어두었던 대파 그냥 다 넣습니다. 그냥. 그리고 기본 향을 다 잡아줄 수 있는 생강, 다진 생강 한 작은 술 정도. 일반 집수저로는 뭐 한 큰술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를 넣어줄게요. 여러 가지 사실 향신료를 많이 넣을 수 있겠죠. 뭐 중국에서 많이 쓰이는 것들, 화자오나 팔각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넣을 수도 있겠는데 사실 요 생강 정도만 넣어줘도 확실히 그냥 한국 한식이 아닌 뭔가 중국이나 일본식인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대파도 지금 넣었으니까 대파의 향도 또 우러나면서 또 아까 제가 그냥 먹었던 그 생육수랑은 또 다른 맛이 또 나겠죠. 맛이 지금 요거 두 개만 딱 넣었는데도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면도 삶아야 되잖아요. 그럼 면을 뭐 따로 삶기 귀찮으니까 바로 여기다 넣을 겁니다. 수타식 중화면. 기본적으로 냉동되어 있는 면인데 이렇게 한 덩이, 요게 한 200g, 230g 정도 될 겁니다. 요 한 덩이만 딱 넣어서 바로 같이 삶아줄게요. 뭐 저번에 뭐 우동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요런 냉동면들은 기본적으로 한번 다 익어 있는 상태라고 했죠. 그러니까 뭐 지금 막 삶아서 익혀야지 이런 개념이 아니고 녹여서 좀 풀어야겠다 이런 개념으로만 풀어주면 됩니다. 이거 막 뭐 4, 5분씩 막 익혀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 풀어졌다, 어느 정도 데워진 것 같다, 그 정도면은 된 겁니다. 네. 어우야. 고기. 그 면을 따로 삶지 않고 그 국물에다가 같이 삶아주면은 또 면에 살짝씩 붙어있던 어떤 이제 밀가루나 어떤 전분기가 국물에 또 풀어지면서 국물이 조금 더 걸쭉해지는 그런 효과도 나죠. 지금 요 정도로 풀어졌으면은 지금 면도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에서 바로 그릇에 담아줄게요. 지금까지 푹 졸여낸 우육면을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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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물반 고기반. <laughs> 플레이팅의 기본, 내가 넣은 것들을 생색내주는 거. 고기 많이 넣었으니까 고기를 와, 지금 벌써 이렇게 막 부서지는 게 보이지 않나요? 예, 엄청나게. 이렇게 고기를 부드럽게 익히는 방법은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laughs> 2시간 반, 3시간 익히시면 됩니다. 예, 오래오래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고추기름. 고추기름은 맛도 맛이고 향도 향인데 이렇게 빨간색의 이쁜 그런 기름이 이렇게 뒤에 둘러져 있으면 또 엄청나게 또 비주얼적으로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작은 술 정도만 살짝, 뭔가 살아났죠? 여기까지 우육면 완성됐습니다. 네, 이제 <laughs> 완성된 우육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빨간색 고추기름들이 동동동동 떠 있고요. 이게 사실 이게 기름이 더 많이 떠 있으면 더 막 진해 보이고 막 이런 비주얼적으로도 그런 효과가 있어서 막 더 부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이 정도로 할 거고, 그리고 처음에도 고추기름 썼으니까 결국 결과적으로 두 작은 술이나 들어간 거죠. 고기들 먼저 이거 이렇게 어우야, 어우, 부서지죠 지금. 이것만 따로 한번 먹어봐요 괜히. 네. 진짜 <laughs> 진짜 부드럽네 이거. 진짜 부드럽네요. 아, 이제 알겠으니까 오케이. 고기 상태 알았어요. 너무 좋아요. 면도 불을 수 있으니까 빨리 집어서 대파랑 같이 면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랑 같이 맛있겠죠? 네, 맛있어요. 와, 고기 녹아 없어져. 아니 이런 국물이 요 정도 빛깔이죠. 대파랑 이제 생강만 마지막에 좀 넣었잖아요. 그거 생강향이랑 충분히 느껴지고, 처음에 그걸 넣기 전에 먹었을 때의 맛보다는 확실히 여러 가지 향이 나니까 훨씬 다 채워지고 약간 이국적인 맛도 납니다. 중국 음식의 그 맛. 여기다가 고추기름 대신에 마라유 같은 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라, 요즘에 마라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마라탕, 마라샹궈 이런 것들. 네. 그리고 면도 좀 매워도 맛있겠는데? 대파를 되게 늦게 넣으니까 아직 식감이 살아있어서 아삭한 것도 좋습니다. 고기가 지금 씹는 식감이 사실 이렇게 그냥 무너지는 고기이기 때문에 막 식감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아삭거리는 대파가 조금 지금 땀나고 있어. 너무 좋은데? 세상에. 어우, 야. 네, 먹어요. 아, 잠깐 있어 보세요. 네, 가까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먹으려고 든 거예요. 네. 진짜 말도 안 되게 소고기 조금 많이 넣고 비프스톡 가지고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런 맛이 나다니. 여러분 공산품을 애용합시다. 그 양지가 사실 이제 국거리라고 많이 하잖아요. 한식에서는 왜 국거리인지 알게 해주는, 육수가 잘 우러나고 오래 끓였을 때 충분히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지기도 하니까 좋습니다. 예, 자세한 레시피는 본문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맛능주의식 우육면이었습니다. 마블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무슨 뭐 한우 등심 같은 걸 쓰신다거나 그런 등심 같은 짓은 하지 마세요. 네. <laughs>